코노스바!
아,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은 무슨! 오늘은 토벌을 하러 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
미안, 미안. 공사 현장에 일하러 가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더니 무심코.
게으르기는... 그보다 이 세계는 마왕의 공격으로 위험에 처해 있는 거 아니었어? 평화 그 자체잖아! 마왕의 마자도 안 보이네.
그야 그렇겠지. 여기는 마왕성에서 가장 먼 마을이니까. 그리고 엑셀 마을에는 초보 모험가밖에 없으니까 굳이 공격하러 오지도 않아.
아, 그래.
자, 그럼 약속한 대로 토벌 퀘스트를 하러 가자. 나만 믿어.
맞아. 넌 여신이었지. 너만 믿을게. 야! 살려줘! 아쿠아! 살려줘!
<laughs> 저게 뭐야, 완전 웃겨. 카즈마가 개구리한테 쫓겨서 울먹이며 죽어라 도망치는 것 좀 봐.
저 녀석, 돌아갈 때 묻어버릴 거야! 자이언트 토드. 이 몬스터들은 고작 개구리라고 얕볼 수 없는 존재다. 번식기에는 체력을 기르기 위해 먹이가 많은 마을에 나타나 농가에서 키우는 염소를 통째로 삼켜버리기도 한다. 실제로 매년 이 개구리의 번식기에는 마을에서 행방불명된 어린이나 농민이 생긴다고 한다. 참고로 자이언트 토드의 고기는 다소 질기지만 담백하고 깔끔해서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음식 재료이기도 하다.
카즈마! 살고 싶으면 먼저 날 부를 때 존칭을 붙이는 것부터 시작할까?
<laughs> 아쿠아님!
어쩔 수 없네. 구해줄게, 방구석 폐인. 대신 내일부터는 나를 받들어 모시도록 해. 마을로 돌아가면 아쿠시즈교에 입교해 매일 세 번 기도를 드릴 것.
이, 이봐 아쿠아! 그쪽에 개구리가!
밥 먹을 때는 내가 달라고 하면 불평하지 말고 반찬을 넘길 것. 그리고 또, 음, 너의... 으아! 가지마! 가지마!
야! 네가 먹히면 어쩌자는 거야!
냄새나! 미끌거려! 나 더러워져! 난 여신인데! 여신인데!
코노스바! <laughs> 고마워, 카즈마. 고마워, 고마워.
흥! 비린내. 저기, 그게 오늘은 이만 돌아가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장비를 챙겨서 다시 도전하자고.
그, 그럴 수는 없어. 더러워진 지금 내 모습을 보면 아쿠시즈 교도의 신앙심이 완전히 무너질 거야. 이대로 개구리에게 지고 도망쳤다는 게 알려지면 아름답고 고운 아쿠아님의 명성이 땅에 떨어지잖아.
아니 저기, 목욕하고 먹는 저녁밥이란 샤워샤워가 인생의 가장 큰 즐거움이고 늘 침이나 질질 흘리면서 자는 애가 뭘 이제 와서!
또 나타났구나. 이야!
아 잠깐! 기다려 아쿠아!
내 앞을 막아선 죄, 그리고 여신에게 송곳니를 드러낸 죄, 지옥에서 후회하면서 참회해! 갓블로!
오! 강해 보이는 기술인데?
갓블로란 여신의 분노와 슬픔을 담은 필살의 주먹이야! 맞은 녀석은 죽는다고!
아니 잠깐만. 분명 길드 직원이 자이언트 토드에게 타격 계열 공격은 그다지 효과가 없다고 말했던 것 같은...
개구리는 잘 보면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귀여운 개구리는 나 같은 건 안 먹... 뭐야! 가지마! 도, 도와줘!
또 먹혔냐!
코노스바!